세 번째 유형은요, 로그 a의 x를요, t로 치환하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방정식에서 로그 a의 x의 요 꼴이 반복되어서 나오고 있다면 로그 a의 x를 t라고 치환해서 t에 대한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것은 진수 조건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개념 확인 문제에서는 2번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는 필수예제 3번으로 한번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 하고 봤더니요. 1번 문제가요. 로그 2의 x가 반복되는 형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로그 2의 x를 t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때 진수 조건인 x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은 반드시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지수방정식을 배울 때 우리가 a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항상 신경 써줘야 되는 조건은 뭐였죠? 바로 t가 0보다 크다였던 거죠. 왜 그랬던 건가요? 우리가 좌표 평면을 그려서 지수함수를 생각한다고 했을 때 a의 x제곱 그래프는 a 값이 1보다 크면 이렇게, a 값이 0과 1 사이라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였죠. 언제나 그 결과인 t값이 양수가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조건이 붙었습니다. 그런데 로그 a의 x를 t로 치환할 때는요, x에 대한 단서가 붙는 거죠. 왜냐하면 요 진수 조건 때문에요. 이걸 그래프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린다면 우리가 로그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알 수 있어요. 로그 함수 그래프는 밑이 1보다 크면 이렇게 증가함수가 될 거고요. 밑이 1보다 작으면 이런 식으로 감소함수 형태로 그려지게 되겠죠. 자, 이때 보시면 항상 이 진수가 되는 x값은요, 이 x축에 해당되는 정의역이 될 텐데 0보다 큰 부분에 있어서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x값이 0보다 크다가 되는 거고요. 이 함수값인 t는요, 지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t에 대한 조건은 따로 붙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 로그 방정식을 치환할 때는 진수 조건만 체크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이런 차이를 가볍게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 1번 문제 풀이로 들어가 보도록 하면 우리는 그럼 로그 2의 x를요, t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때 진수 조건인 x가 0보다 크다 당연히 기록해 주셔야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치환해 보시면 t제곱 마이너스 4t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12는 0이 될 거고요. 인수분해 보시면 t-6, t 플러스 2는 0이 되겠습니다. 그럼 t값으로 나오는 게요, 마이너스 2 또는 6이 되는 건데요. 우리는 t값을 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x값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t는 결국 로그 2의 x이기 때문에 이 로그 2x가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경우와 6이 나오는 경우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요. 로그 2x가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경우는 x값을 어떻게 찾냐면 여기 밑이 2이기 때문에 큰 2를 이렇게 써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상쇄시켜 주시면 x값이 바로 나옵니다. x는 2의 마이너스 2제곱이라서 4분의 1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진수 조건인 x가 0보다 크다를 만족하기 때문에 얘는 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요. 두 번째에서 나왔던 거는 이 로그 2의 x가요, 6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6이다 이렇게 놔주시고 마찬가지로 큰 2를 써주시면 로그의 밑과 지수의 밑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상쇄돼서 x는 2의 6제곱이 나오겠고요. 그러면 64라서 얘도 마찬가지로 진수 조건인 x가 0보다 크다를 만족하기 때문에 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답에다가는요, x는 4분의 1 또는 x는 64입니다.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판서 한번 지우고 2번 문제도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문제를 보시면 이번에는요, 로그 x가 반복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2번 문제에서는요, 로그 x를요, t로 치환해 줄 거예요. 그리고 그때 붙는 진수 조건은 x는 0보다 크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치환해 보시면요, t-1, t 플러스 3은 5다가 되겠죠. 그럼 전개 한번 해서 다시 인수분해 해야겠습니다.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3에서요, 5가 이항돼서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5는 0이고요. 그럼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8은 0이 되겠습니다. 인수분해 보시면요, t-2, t 플러스 4는 0이 되는 거니까요. t값은 2 또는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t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x값을 구하는 거였죠. T는 지금 상용 로그 x 이건데요. 얘가 2가 되는 경우가 있을 거고 이 로그 x가 마이너스 4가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자, 보시면 지금 밑이 써있지 않지만 이 친구들은 밑이 10인 상용 로그였던 거죠. 그럼 둘 다 이 x값을 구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큰 10을 양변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값은요, 상쇄되면서 x는 10의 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100인데요. 100은 0보다 크다라는 진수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통과가 되겠고요. 두 번째도요, 마찬가지로 큰 10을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이 상쇄되고요. x값이 나오겠죠. x는요, 10의 마이너스 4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럼 10의 4제곱이요, 이렇게 만이 될 거고 만분의 1이 되겠죠. 만분의 1 역시 x가 0보다 크다는 진수 조건을 통과하기 때문에 둘 다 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답에다가는요, x는 만분의 1 또는 x는 100입니다 라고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